이번 편은 통계청이 두 달 전에 한국인의 의식을 조사한 설문 결과를 중심으로 이천십사 년 임직원의 마음관리편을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한국통계청은 지난 시월 십일일부터 한 달 동안 전국의 만 십구 세에서 칠십구 세까지 성인 남녀 이천오백여 명을 개별 면접조사에 의하여 한국인이 가지고 있는 의식을 조사하곤 합니다. 바로 그 의식조사에서 내용을 살펴보면 우리 중소중견기업에서 인재를 모으는 방법의 노하우가 가득 들어있는 것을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이번 조사 결과 핵심 이슈로 등장하는 것은 배려 부분입니다. 수년 전부터 우리는 소통을 이슈로 삼아 왔었습니다. 이제 소통을 기반으로 한 타인에 대한 배려가 새로운 사회적 가치 기준으로 확산될 것이다. 즉, 응답자 십 점 만점에 팔 점 칠 점으로, 즉 소통은 되지만 타인에 관한 배려가 부족하다라고 이 자료는 설명하고 있습니다. 이번 자료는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행복에 관한 설문조사 결과입니다. 이천이 년도와 이천십 년도를 비교하면 행복도가 상당히 높아지는 경우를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아직도 한국인의 행복도는 오십 퍼센트를 넘지 못하고 있습니다. 십 대에서 가장 높고 이십 대, 삼십 대, 사십 대, 오십 대로 내려올수록 행복지수가 점점 낮아지는 경우를, 어, 볼 수가 있습니다. 바로 우리 임직원의 행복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다음 자료에서 충분히 설명이 되겠습니다만은 직장생활에서 임직원의 행복과의 상관관계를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이번 자료는 계층 간의 이동에 관한 문제입니다. 즉, 저소득층이 중산층이 되고 중산층이 상류층이 되는 그러한 계층 간의 이동의 가능성이 어떻느냐라고 하는 설명을 설문조사 결과로 설명하고 있습니다. 이천십이 년도는 이천이 년도에 비해서 점점 그 가능성이 낮다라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즉, 세대 간 계층 이동이 시대가 지날수록 점점 더 어렵다라고 하는 내용입니다.
특히 직장에서 핵심 세대가 되고 있는 삼십 대에서 사십 대는 그 계층 간의 이동이 상당히 어렵다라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만약에 우리 회사에서 근무하면 중산층이 될 수 있다라고 하는 가능성을 보여준다면은 이것은 인재 확보의 핵심 사항이 될 수도 있다는 것을 설명드리고 싶습니다. 이번 자료는 한국인의 행복의 요소들 중에서 그 중요도와 그 실지 자기의 만족도 간의 차이를 설명하고 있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건강, 배우자와 자녀, 소득과 직장생활, 친구, 문화, 그리고 여유생활, 종교 이런 순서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이 자료에서 건강한 부분은 가장 중요하지만 실제는 건강한 생활을 하지 못하고 있다. 즉 간격이 높죠. 그러나 배우자나 자녀의 경우는 실제 중요도와 만족도가 가까운 경우를 볼 수가 있습니다. 가장 중요하게 제가 생각하는 것은 소득과 직장생활 부분입니다. 중요도는 높은데 실제 만족도와의 간극이 큰 경우를 볼 수가 있습니다. 바로 이것이 우리가 직장에서의 생활의 만족도를 높여야 된다라고 하는 바로 중요한 핵심이 이 부분에 표현되고 있습니다. 앞에서 설명드린 직장에서의 중요성과 실제 임직원들의 만족도 부분의 간격이 크다고 하는 내용을 설명드렸습니다. 그러면 그 많은 요인들 중에서 저는 권위적 사고가 문제가 있다라는 부분을 설명드리고자 합니다. 직장에서 사장님과 그 바로 상사는 권위적이다라고 설문에 응한 사람이 무려 팔십 퍼센트입니다. 부모와 자녀 사이도 권위적이라고 하는 것은 불과 삼십사 퍼센트이고 교사와 학생 사이도 권위적이다 하는 것은 오십사 퍼센트 정도 됩니다. 그러나 기업가인 사장님과 근로자 사이는 권위적이다 라고 하는 부분이 칠십팔 퍼센트나 됩니다. 특히 직장 상사와 부하 사이에 권위적이다라고 하는 부분은 무려 팔십 퍼센트 됩니다. 가장 자유스럽게 직장 생활은 유지되어야 합니다. 직장은 민주적이어야 됩니다. 직장이 민주적이어야 되는 이유는 창조적 사회에서 권위는 모든 아이디어를 잠재우기 때문입니다. 권위적 사고를 빨리 벗어버려야 합니다. 바로 그것이 장수기업의 핵심입니다.
앞에서 문제가 되고 있는 권위적 욕구는 과거 못 살던 시절의 생각을 가졌기 때문에 바로 그 욕구들을 기반으로 해서 권위가 생겨나는 것으로 전문가들은 얘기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신세대의 욕구는 많이 다릅니다. 즉 심리적 욕구죠. 즉 소속감의 욕구, 자기가 인정, 인정을 받고 싶은 욕구, 자아실현의 욕구, 바로 그런 욕구들이 앞으로 임직원 마음관리의 핵심 영역이라고 하는 사실을 항상 염두에 두셔야 한다고 전문가들은 얘기하고 있습니다. 중소 중견기업의 회장님들의 공통적인 고통입니다. 우리 기업에는 인재가 오지 않는다. 해답은 바로 창업자 회장님들의 마음속에 있습니다. 요즘 신세대들은 어떤 생각을 하고 있는지 그 생각을 살펴보시면 됩니다.